안녕하세요. 보경입니다. 오늘은 10분 동안 함께 명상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우리가 자기 전에 침대에 누워서 스마트폰 많이 보잖아요. 그런데 오늘은 여기까지 찾아오셨으니까 스마트폰 잠깐 내려놓고 10분만 명상하는 시간으로 밤을 맞이해보면 어떨까 싶어요. 자리에 누워서 하셔도 좋고요. 편안한 자세로 앉아서 하셔도 너무 좋습니다. 이제 자세를 한번 잡아볼게요. 편안한 다리 모양으로 앉으셨으면 등을 부드럽게 세워주시고 머리나 어깨를 움직여서 상체의 긴장감을 조금씩 덜어내주세요. 등을 대고 누우셨으면 내 몸이 바닥으로 묵직하게 가라앉는다는 상상을 해보시고요. 다리도 몇 번 흔들어서 한 번의 힘을 툭 풀어내 보세요. 온몸이 편안하다면 이제 호흡으로 주의를 가져와 볼게요. 코를 통해서 편안한 호흡을 마시고 코를 통해서 편안한 숨을 내쉽니다. 다시 한번 편안히 숨을 마시고 편안히 숨을 내쉬고 숨 마시고 숨 내쉬고 내 코를 스치는 호흡의 바람을 천천히 느껴보세요. 다시 숨을 마시고 숨을 내쉬고 특별한 방법을 사용하지 않고요. 이렇게 들어오고 나가는 호흡을 계속 알아차려 볼게요.
우리가 오늘도 열심히 살았어요. 바쁘게 하루를 지내다 보면 숨은 계속 쉬고 있지만 나의 호흡에 한 번도 주의를 기울이지 못했을 거예요. 지금 잠깐 시간을 내어서 몇 분 동안만 나의 호흡을 온전히 느껴주세요. 나의 숨과 온전히 함께하는 시간을 지금 가져보세요. 중간에 다른 생각이 떠오르면 내가 지금 생각하고 있구나 알아차리고 그리고 다시 호흡으로 숨으로 돌아옵니다. 어쩌면 10분 내내 생각만 하다 시간이 다 갈 수도 있어요. 그래도 괜찮아요. 알아차리고 호흡으로 돌아오고 다시 알아차리고 다시 호흡으로 돌아오세요.
이제 긴 숨을 들여 마시고 길게 숨을 비워내 보세요. 한 번 더 몸통 가득 깊은 숨을 들여 마시고요. 얇고 긴 숨을 끝까지 내쉽니다. 누워 계시다면 이대로 잠드셔도 너무 좋고요. 앉아 계시다면 충분히 준비가 됐을 때 두 눈을 천천히 그리고 조금씩 떠주세요. 하루 동안 분주했던 마음이 한결 잔잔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 감사합니다.